안녕하세요. 채다은 변호사입니다. 자, 명예훼손 모욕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죠? 너 내 명예를 훼손했으니까 고소할 거야! 라든지 아니면은 뭐 너 지금 나 모욕하는 거야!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자주 쓰이는 말들이잖아요. 자, 이런 경우에 자, 명예훼손과 모욕의 차이점이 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보자면, 명예훼손은 사실을 적시해서 타인의 명예를 훼손하는 것을 말합니다. 자, 근데 여기서의 사실이 뭐냐? 진실한 사실일 수도 있고 허위의 사실일 수도 있어요. 어쨌든 사실, 여기에서의 사실이라는 건 스토리를 얘기합니다. 자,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 대법원 판례에 나온 사실관계입니다. 어, 가해자가 피해자를 보면서 다른 사람한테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야, 내가 새벽에 운동을 하고 나오는데 쟤가 헬스장 근처에 있는 모텔에서 남자친구랑 나오는 걸 내가 봤다? 근데 쟤도 날 봤어. 야, 얼마나 창피했겠냐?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대요. 자, 그거를 피해자가 알고 명예훼손으로 고소했어요. 자, 이게 유죄가 된 판례인데 이런 식의 스토리가 있는 거야. 언제, 어디서, 누구와, 뭘, 어떻게, 왜 했는지 그런 얘기들을 해서 명예를 훼손하는 거지. 그런 경우에는 명예훼손이 됩니다. 이런 경우는 모욕이 아니에요. 자, 모욕은 뭐냐면 이렇게 스토리가 없어. 그냥 욕 빽! 아니면은 뭐 되게 굉장히 모욕적인 발언 빽! 이렇게 하면은 성립을 하는 거죠. 자, 그러니까 일반인 입장에서는 모욕인지 명예훼손인지 구별하기가 굉장히 애매해요. 그러니까 그냥 고소를 하실 때는 두 개를 다 적어서 고소를 하셔도 되고, 아니면은 그냥 하나를 적어서 고소를 하더라도 이걸 워낙 일반인들이 구별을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수사기관이 알아서 죄명을 바꿔주든지 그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. 뭐 변호사가 봐도 이게 과연 명예훼손이야 모욕이야 애매한 것들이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일반 분들이 확인해서 명확히 그걸 법리적으로 구별을 해서 고소를 하거나 대응을 하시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니까 만약에 명예훼손으로 기소가 됐어. 근데 사실의 적시 부분이 없다라고 한다면 이제 변호인이나 명예훼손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은 이거는 사실의 적시가 없기 때문에 어, 명예훼손이 될 수 없습니다. 라는 식으로 무죄 주장도 가능하게 되는 거죠. 명예훼손과 모욕은 큰 차이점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, 반의사불벌죄냐 친고죄냐의 차이인 것이고, 모욕죄의 경우에는 친고죄, 어, 명예훼손인 경우에는 반의사불벌죄입니다. 물론 일반 분들 입장에서는 어, 이게 결과가 같을 수 있어요. 처벌불원의 의사, 아니 고소 취소를 하면서 이제 더 이상 난 저 사람의 처벌을 원하지 않아요 라고 한다면 이제 공소기각이나 공소권 없음 처분으로 사건이 끝나게 된다는 점에 대해서는 크게 차이는 없지만 어, 굳이 디테일하게 나누자면 큰 차이가 있는 거죠. 자, 고소를 하지 않으면 모욕 같은 범죄는 수사가 진행될 수도 없는데, 명예훼손 같은 경우는 고소를 하지 않더라도 일단 수사가 진행될 수 있다. 뭐 이런 차이점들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명예훼손이나 모욕이 우리가 굉장히 흔하게 듣고 말하고 어, 알고 있던 죄라고 생각하고는 있지만 어, 우리가 깊게 들여다보면 정말 큰 차이가 있는 전혀 다른 범죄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.